조선시대 궁을 배경으로 하는 드라마를 보면 임금님의 식사인 수라를 대장금 같은 궁녀들이 준비하는 모습을 많이 보셨을 겁니다. 그런데 사실은
조선시대 궁궐에서 음식을 했던 사람들은 남자였대요.
세종실록에도 수라간 출입 노비 삼백팔십팔 명 가운데 열두 명을 제외한 나머지는 모두 남성이라고 적혀 있다네요.
그런데 왜 남자들이 요리를 했을까요?
먼저 한 나라를 다스리는 왕의 식사인 수라를 준비하는 수라간은 요리를 하는 단순한 부엌이 아니라 왕의 건강과 안전을 책임지는 굉장히 중요한 일이죠.
그 중요한 일을 조선시대의 여자에게 맡겼을 리 없겠죠.
또 요리는 예나 지금이나 힘든 일입니다. 더구나 수도 시설이 없으니 물을 길어와야 하고 가마솥, 칼 등 조리도구들도 엄청 무거웠으며 식자재를 옮기고 다듬는 일을 하려면 당연히 힘이 좋아야 했지요. 탕 하나 끓이는데도 보통 삼에서 네 시간이 필요하며 체력 좋은 남자도 견디기 힘들었답니다.
얼마나 힘들었으면 궁궐에서 음식을 담당하게 되면 부역을 면제해주거나 노비 신분에서 벗어나도록 해주는 특단의 조치가 내려졌다네요.
이제 드라마는 드라마대로 보고 제대로 된 역사는 알아가자고요. 지금까지 보틀이의 역사 상식이었습니다. 유익한 내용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